2024년 트로트는 그 어느 때보다 대중음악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매력적인 외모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무대를 장악하는 여자 트로트 가수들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많은 남성들의 이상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럼 2024년 남자들이 결혼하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 10인을 만나볼까요? 탑 10. 금잔디. 고속도로 여왕으로 불리는 금잔디는 남성 팬들에게 따뜻한 목소리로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흥겨운 멜로디를 넘어 감정을 담아내며 듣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무명 시절을 이겨낸 그녀의 성실함과 끈기는 남성들에게 있어 결혼하고 싶은 여성으로서의 매력을 더해줍니다. 금잔디와 함께라면 매일이 따뜻하고 사랑으로 가득 찬 삶이 될 것 같은 기대감을 심어줍니다. 탑 9. 송가인. 2019년 미스트롯에서 진을 차지하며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킨 송가인은 남성들이 꿈꾸는 이상적인 결혼 상대로 자주 언급됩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관객과 진심으로 소통하며 감동을 선사하는 가수로 팬들은 그녀의 따뜻한 성격과 인간미에 빠져듭니다. 송가인의 인품과 열정적인 무대는 그녀와 함께하는 삶이 단순한 결혼 생활을 넘어 깊은 의미를 찾는 시간이 될 것이라는 확신을 줍니다. 탑 8. 홍자. 홍자는 그녀의 진심 어린 목소리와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로 많은 남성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미스트롯에서 보여준 그녀의 독보적인 가창력과 카리스마는 남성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무대 위에서의 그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홍자는 밝고 긍정적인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위로와 희망을 주는 존재입니다. 탑 7. 나영. 청각장애를 극복하고 무대에서 빛나는 나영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가수입니다. 그녀의 강인한 의지와 노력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용기를 주며 남성 팬들은 그녀의 따뜻한 성격과 긍정적인 에너지에 매료됩니다. 나영의 진정성 있는 무대는 그녀와 함께하는 삶이 감동과 사랑으로 가득 찬 시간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심어줍니다. 탑 6. 은가은. 은가은은 끊임없는 도전 정신으로 남성 팬들에게 매력적인 존재로 다가옵니다. 미스트롯에서 보여준 그녀의 고음과 시원한 목소리는 무대 위에서 빛을 발하며 그녀는 남성들이 결혼하고 싶은 이상형으로 손꼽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또한 그녀는 무대 밖에서도 재치 넘치는 입담과 따뜻한 성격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탑 5. 강혜연.
강혜연은 단순히 아름다운 외모뿐만 아니라 강한 의지와 끈기로 남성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녀는 걸그룹 EXID의 초기 멤버로 활동하다가 트로트로 전향하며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한 가수로 트로트계에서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실함과 밝은 미소는 남성들에게 안정감과 기쁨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탑4. 박혜신. 박혜신은 시원한 가창력과 매력적인 외모로 많은 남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음악 장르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독보적인 매력을 발산하고 있으며 남성 팬들에게 이상적인 결혼 상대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녀의 진지하고 성실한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함께하는 삶이 늘 행복으로 가득 찰 것이라는 기대감을 줍니다. 탑 2. 홍지윤. 홍지윤은 미스트롯 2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은 가수입니다. 그녀는 트로트의 다이아몬드로 불리며 강약 조절이 탁월한 보이스와 세련된 무대 매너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홍지윤의 미모와 따뜻한 인간미는 남성 팬들에게 있어 결혼하고 싶은 이상형으로 손꼽히는 이유가 됩니다. 탑 2. 정다경. 정다경은 미스트롯을 통해 대중의 사랑을 받은 이후 우아한 외모와 탁월한 무대 장악력으로 남성들의 이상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무용을 전공하며 자신을 끊임없이 발전시켜 왔고 그 결과 무대 위에서의 그녀는 그야말로 예술 그 자체입니다. 그녀의 지적인 매력과 더불어 팬들과의 소통에 진정성을 두는 태도는 남성들이 결혼하고 싶은 이유로 손꼽힙니다. 탑 1. 홍진영. 트로트계의 에너자이저로 불리는 홍진영은 밝은 성격과 애교 넘치는 매력으로 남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장악하는 엔터테이너로 방송에서도 다채로운 모습을 선보이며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사랑의 배터리 같은 히트곡들로 전국적인 인기를 얻었을 뿐 아니라 그녀의 학문적인 성취 역시 팬들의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남성들이 결혼하고 싶은 이유는 단지 외모가 아닌 그녀의 지성과 따뜻한 인간미 덕분입니다. 2024년 트로트 여가수들은 단순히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매력적인 외모, 성실함, 따뜻한 마음씨로 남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들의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와 인간적인 매력은 많은 팬들이 결혼하고 싶은 여성으로 손꼽는 이유입니다.